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두 점 사이의 전위차로부터 시작해서 임의의 점에서의 절대적인 <clears throat> 전위에 대해서 구해봤죠. 그래서 어떤 전하가 있고, 전하 Q가 있고, 이 Q 주위의 그 공간에서의 그 절대적인 전위를 결정했어요. 그래서 거리가 R 떨어진 지점에서는 똑같죠. 그러니까 이 R 반지름 R인 그 이제 구면, 3차원 구면상의 모든 점에서의 전위는 K의 R분의 Q 뭐 이렇게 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치 에너지도 정할 수 있죠. 우리가 아까 저기 델타 U가 위치 에너지 차이가 이제 우리가 뭐 Q0를 이동시키면 Q0 곱하기 델타 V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그것으로부터 이제 델타 V 대신에 V를 정했으니까 델타 U 대신에는 절대적인 U를 정해버리면 되죠. 그죠? 그래서 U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Q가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 다른 전하를 가지고 오는데, 아까는 Q하고 뭐 Q0 이렇게 했는데 여기 밑에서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했어요. 저기 전하가 있는, 원래 전하가 있는 점이 Q1이고 Q1이 있는데 이제 전기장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무한대에서 Q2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기 Q2를. 가지고 오게 되면 Q1, Q2가 서로 마주보게 되죠. 이 상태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정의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책에서는 이게 더 점전하 쌍의 위치 에너지 이렇게. 그러니까 Q1이 있는데 무한대에서부터 Q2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쌍을 이루고 마주보고 있을 때에 요것의 절대적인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이거는 결국 이제 Q2를 가지고 왔죠. 그죠? 그러니까 Q2 곱하기 이제 V 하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V는 뭐냐 하면은 지금 요 저기 전하가 이제 Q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둘 사이의 거리를 또 뭐라고 했냐면 R이라고 안 그러고 1, 2가 있으니까 R1, 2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막 밑에 인덱스가 있는 거를 혼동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Q2 곱하기 그러면은 R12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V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되죠? R12분의, 그죠? KE의 Q1 이렇게 되죠. 여기 Q1이 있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 쌍의 전기적 위치 에너지, 여긴 E까지 붙였네요. 전기적 위치 에너지 UE는 KE 곱하기 R12분의 Q1, Q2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위치 에너지를 정했는데 이 위치 에너지를 놓고 보면은 만약에 Q1, Q2가 예를 들어 둘 다 플러스든지 Q1, Q2가 둘 다 마이너스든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U가 이제 0보다 크죠. 0보다 크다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 그러니까 Q1이나 Q2가 같은 부호를 가지는 거죠. 둘 다 플러스든지 둘 다 마이너스든지 해서 이런 같은 부호의 전하들을 모아놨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서로 반발하잖아요. 서로. 그죠? 같은 부호의 전하끼리는 서로 반발하는데 모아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아놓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일을 해줘야죠. 그래서 가만 놔두면 서로 같이 안 있죠. 서로 반발하는데. 그러니까 반발하는 것들을 한 지역에 모아놓기 위해서 외부에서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보존력 장이기 때문에 결국 외부에서 행해준 일이 바로 위치 에너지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해준 일이 바로 위치 에너지로 저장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쓰고 있는 핸드폰의 2차전지 배터리의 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충전한다는 얘기는 결국 전자들을 한 곳에 모아 놓는 거죠. 그럼 모아 놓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을 해줘야 되는데 그 일을 이제 충전기에서 해주는 거죠. 충전기에서 에너지를 써서 전자들을 갖다가 한 군데 모아놔요. 그러면 그만큼의 에너지가 거기 쌓여 있죠. 그러면 이제 그 에너지를 어떻게 쓰죠? 그걸 도선을 연결해주면은 도선을 타고 전자가 흐르죠. 흐르면서 뭐 거기 트랜지스타가 있고 뭐 그러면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일을 해주면서 트랜지스터를 동작시키죠. 그렇게 되면 핸드폰이 동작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들이 다 고갈이 되면은 다시 또 이제 충전을 해줘서 전자들을 모으면 돼요. 그래서 이제 모아서 이제 예를 들어 두 개면은 이제 요만큼의 에너지인데 만약에 세 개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개면은 이런 거 계산할 때는 하나씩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일단 R12에 대해서 이렇게 됐죠. 그죠? R12에 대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Q3가 Q1, Q2에 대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만큼의 위치 에너지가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제 Q3를 갖다 무한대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Q3는 Q1과 사이에서의 위치 에너지도 있고 Q2와 사이에서의 위치 에너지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각각 계산해서 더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Q3가 Q1과 사이에 생기는 위치 에너지는 Q1과 Q3 사이에 이제 거리 R13분의 Q1, Q3가 되고, 그 다음에 Q2와 Q3 사이의 위치 에너지는 이제 R23분의 둘 사이의 거리분의 Q2, Q3 이렇게 해서 전하를 갖다 쌓아주면 쌓아줄수록에 어떻게 되죠? 위치 에너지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충분히 전자를 많이 쌓아서 에너지를 이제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충전을 중단하고 다시 이제 우리가 핸드폰을 동작시켜서 그렇게 되면 그런 걸 이제 방전한다 그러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에너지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 예제가 있죠. 예제가 있어서 뭐 이건 앞에서 했던 거 그냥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플러스가 되면은, 에너지가 플러스가 되면은 그거는 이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에너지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못 쓰는 거죠. 그걸 채워줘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의 에너지가 이제 모자르는 거죠. 어디서 꾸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대로 원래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그 마이너스 된 것만큼을 보충해 줘야지만이 원래대로 돌아가겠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떤 상태인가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주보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일단 전위를 구하고, 전위를 구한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거기다가 이제 전하를 곱하면은 그러면 이제 위치 에너지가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이미 이제 두 개를, 두 전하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를 생각하는 거죠. 지금은 여기 두 개가 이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를 들어 이거 하나가 있었는데 이걸 무한대에서 이렇게 가져왔겠죠. 그렇게 되면 될 때 이 위치 에너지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부호가 반대니까는 이제 마이너스의 위치 에너지를 가지겠죠. 그 상태로 이렇게 있는데 제3의 전하가 일로 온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위치 에너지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원래 여기 있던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이제 얘가 이제 옴으로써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앞에서는 R12가 이제 있었는데 거기다가 Q3가 옴으로써 Q3가 이제 Q1에 대한 거와 Q2에 대한 거를 그 위치 에너지 이제 생성된 양만큼을 갖다가 추가해주면은 그러면 이제 그 이제 변화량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첫 번째 항은 있는 거고 얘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뭐 첫 번째 항 이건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요 상태에 대해서 요 상태가 에너지가 얼만큼 변화했느냐, 에너지가 변화했느냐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제 요거 두 개에 대한 거 이제 구하면 되고, 요거 두 개에 대한 거 구해서 더해주면 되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요 점에서의 전위도 마찬가지죠. 요 점에서의 전위도 요것에 의한 전위, 그 다음에 요것에 의한 전위 따로따로 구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요 이제 Q1이 2 마이크로 쿨롱이니까 요게 Q1이에요. 그죠? 요게 Q1이고 요 마이너스 6이 이제 Q2죠. 그러면 Q1에 의한 전위는 R1분의 Q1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R1은 뭐냐 하면은 4m예요. 4m. 그래서 R1분의 Q1 하면은 이제 이 전위가 나왔어요. Q1에 의해서 요 점에 만들어지는 전위가 요거죠. 그 다음에 Q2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는 바로 이제 요 Q2가 마이너스 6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거리는 지금 3대 4니까 여기 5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거리는 5가 되고, 그 다음에 Q2는 마이너스 6을 써줘야죠. 그렇게 해서 이거 두 개를 더해주면은 Q1, Q2에 의해서 이 점에 생성되는 전위인데 이게 이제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Q3를 무한대에서 가져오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Q3의 전하량만 곱해주면은 바로 요 Q3를 가져옴으로 인해서 생긴 위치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Q3가 없을 때 위치 에너지와 Q3를 가져왔을 때 생긴 이제 위치 에너지의 차이가 바로 이제 요 이제 Q3의 전하 곱하기 요거 둘에 의한 요점에서의 전위, 그렇게 해주면 되죠. 그렇게 해서 Q3가 지금 플러스 3 마이크로 쿨롱이었고, 플러스 3 마이크로 쿨롱이었고, Q1, Q2에서 요점에 만들어진 전위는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이제 곱해줬더니 마이너스 1.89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는 외부에서 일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자체적으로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플러스 플러스면은 제3의 플러스가 접근할 때 서로 밀치죠. 서로 밀치니까 외부에서 일을 해줘야 돼요. 근데 어떤 것도 하나가 마이너스예요. 그러면은 얘는 밀치지만은 얘는 잡아당기잖아요. 그렇게 해서 얘가 이제 일을 해준 거예요. 일을 해줘서 그거만큼 어떻게 되죠? 이제는 빚을 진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얘는 일을 해서 잡아당겨주고 얘는 이제 저기 외부에서 일을 해줘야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대차대조표를 완성해 봤더니 전체적으로 빚을 졌더라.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얘가 쓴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은 거예요. 많아서 결국은 이제 요 세 개가 가지는 위치 에너지가 마이너스란 얘기는 결국은 이거는 외부의 에너지를 공급하지 못하는 거죠. 플러스가 되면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외부에 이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만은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면은 오히려 원래로 돌리기 위해서 이만큼의 에너지를 외부에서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거 두 개가 그냥 그대로 있고 얘가 원래 이제 아까 무한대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얘가 여기 이제 있다가 원래 위치, 즉 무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이만큼 에너지를 줘야 돼요. 빚을 갚아야지만이 얘가 풀려나서 도망갈 수 있다. 이제 그런 것이죠. 그리고 아까 이제 앞에서 우리가 이제 델타 V가 전위차가 이제 그 전기장의 적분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됐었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걸 미분형으로, 이거 적분형으로 돼 있는 걸 갖다가 미분형으로 바꾸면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dV. 그러니까 델타 V는 좀 이제 넓은 영역에서 A에서 B까지, A는 여기 있고 B는 저쪽에 있는데 그렇게 움직였을 때에 전위차가 얼마가 나느냐, 뭐 그런 거라면은 dV라고 하는 거는 약간 움직였을 때, 그리고 DS라고 하는 거는 약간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죠? 전기장하에서 약간 움직였을 때 이 전위가 얼마큼 차이가 나는지, 그 움직인 이 처음 지점에 대해서 나중 지점의 전위가 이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약간 움직였을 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작은 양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뭐 1mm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것도 이제 작은 양 뭐 1mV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걸 다 적분했더니 이제 뭐 10V 차이가 나더라. 이렇게 해서 적분하고 나서 이제 이게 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런 거죠. 그래서 일단 이 둘 이제 지금 여기서 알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전위로부터 전기장을 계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쓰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미분형으로 써서 이제 그 전기장 하에서 위치를 약간 변화시켰을 때 전위가 얼만큼 약간 변화하느냐 하는 그 관계를 이렇게 이제 해준 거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X 방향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3차원일 경우는 이제 E.ds지만은 X 방향의 경우에는 EX 곱하기 dx 이렇게 돼요. 1차원이니까. 그죠? 1차원은 직선상이니까 직선상에서는 이제 E.ds는 EX dx가 되고 EX dx가 dv가 된다는 얘기는, 그죠? 요것이 dv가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 이제 또 물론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의 EDS는 마이너스의 EX dx가 되고 그것이 dv니까 따라서 EX는 뭐냐면 요 마이너스가 넘어가야죠. 그래서 EX는 마이너스의 dv dx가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1차원적으로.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3차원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이거죠. 이 점전하가 있을 때 우리 점전하상에 이제 어느 점에서의 전기장을 구하자 했을 때 이제 K의 R제곱분의 Q의 R 방향의 단위 벡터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고 우리가 이제 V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V는 스칼라로서 마이너스 K, 스칼라로서 이제 차지가 이제 Q면은 이제 플러스 이제 K의 R분의 Q잖아요. 그죠? 이렇게 됐어요. V는 K의 R분의 Q가 됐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미분하냐 하면은 이게 3차원이잖아요. 3차원이니까 그때 미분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E라고 하는 그 벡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 벡터는 그 이제 요 미분이잖아요. 마이너스는 그대로 보존이 되고 그 다음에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R 방향이 돼요. R 방향이 되고 여기 R의 함수기 때문에 dv dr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벡터적으로 이제 3차원적인 어떤 이런 전기장을 표현할 경우에는 이제 요건 이제 1차원적이니까 벡터 표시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이제 3차원으로서 이제 방향까지 표시해 줄 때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dVdr 하면 어떻게 되죠? V가 이거일 때 마이너스, 이제 보세요. 이게 마이너스 R 곱하기 D 저기 R분의 Q를 갖다가 D 이제 R로 미분해 보세요. 마이너스 R 제곱분의 KQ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따라서 이제 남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R 제곱분의 KQ 곱하기 요 R 방향의 단위 벡터 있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전기장 벡터를 바로 표현해 주죠. K는 R제곱분의 KQ의 R 방향의 단위 벡터에서 이제 R의 함수일 때 이와 같이 전기장이 R의 함수로 주어졌을 때 3차원 공간에서의 이 전위와 전기장 사이의 관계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줘서 이제 우리가 점전하의 경우는 이제 R분의 Q 이렇게 되니까 그건 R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R제곱분의 KQ 이렇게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R을 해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저기 R제곱분의 KQ의 R 방향의 단위 벡터를 곱한 이런 결과가 나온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3차원으로 이제 R 방향일 때만 그렇게 했는데, 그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3차원 하면 XYZ coordinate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 이게 X, Y, Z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에 이제 공간상에 이 전위가 X, Y, Z 함수로 이제 주어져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전위가 있으면 뭔가 이제 전위와 이제 어떤 전위에 의해서 파생되는 전기장의 관계가 이제 주어지겠죠. 근데 아까 1차원에서 어떻게 했냐면 이 1차원의 경우는 이제 E가 마이너스 dV dx 이렇게 됐어요. 왜냐하면 1차원이니까 전기장도 이제 변수 하나만의 함수고, 다음에 이 전위도 변수 하나만의 함수인데, 이제 3차원이 돼서 3차원 공간 내에서는 이제 저기 이 전기장도 이제는 XYZ 모두의 함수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이 전위도 XYZ 모두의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이 저기 그 전기장의 X 성분은 어떻게 되냐면 이거와 비슷해요. 전기장의 X 성분은 이제 V를 미분하는데 요 D 하면은 이제 전미분이라 그러죠. D는 전미분이라 그러고, 요 라운드로 하면은 이거는 편미분이라 그러죠. 편이라고 하는 건 이제 조각이란 뜻이에요. 조각 편자예요. 그래서 이 potential이 이것처럼 x만의 함수가 아니라 이것이 x의 함수도 되고 y의 함수도 되고 z의 함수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저기 potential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전기장의 x 성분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 v를 갖다 x에 대해서 편미분해 주면 돼요. Y 성분은 v를 y에 대해서 편미분해 주면 돼요. Z 성분은 v를 z에 대해서 편미분해 주면 돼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전기장은 어떻게 돼요? 전기장은 이제 계산한 EX에다가 이제 이것이 X 방향이죠. I 더하기 EY의 J 더하기 EZ의 K 이렇게 해주면 되고, 편미분이라 함은 예를 들어서 V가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해봅시다. 뭐 XY 더하기 뭐 YZ 제곱 뭐 이렇게 합시다. 그렇게 되면은 round V round X라고 하는 거는 X에 대해서만 미분해 주면 돼요. 딴 건 뭐 건드릴 필요 없어요. 딴 건 다 상수로 보고 X에 대해서만 미분해 주면 돼요. 그러면 X에 대해서 미분하면 1이 되니까 이건 이제 Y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round V round Y 하면은 Y에 대해서만 미분해 주면 돼요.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X만 남죠. 그 다음에 여기도 있죠. Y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Z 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round V round Z라고 하는 거는 Z에 대해서만 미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Z가 없죠. 그러면 0이 돼버려요. 여기는 Z가 어떻게 되죠? Z제곱이니까 2Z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2YZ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편미분을 한 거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각각을 갖다가 이제 각각이 요게 물론 이제 마이너스 해줘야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지 EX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EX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round V round X니까는 여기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는 거고, EY라고 하는 거는 이게 마이너스 round V round 하니까 이거 전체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해주면 되는 거고, EZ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round V round Z니까 마이너스 EXY 이런 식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각각의 EX, EY, EZ 구한 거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은 그러면 이제 전기장 벡터가 3차원적인 값으로 나와 주게 되는 거죠.